달이 지구촌에 착륙하는 방법 1. 70년 근한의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 달의 움직임은 진공 상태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공간에서 저항을 찾지 않고 속도가 유지되며 위성은 항상 궤도에 남아 있습니다. 달이 지구의 대기권 내부에 도달할 때 밧줄을 묶어 조절해서 모스크바 또는 중국 태평양에 떨구어 버린다. 이에 핵폭탄보다 강한 폭탄이 된다. 그러므로 앙카체인, 와이어로프 체인들을 달과 지구에 부착하면 저절로 달과 지구는 자전과 공전으로 지구의 대기권 내부에서 달라붙든지 부착되어 땅콩 형태이거나 쌍둥이 형태로 영구적으로 남게 된다.